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약시어가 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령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따로 표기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건칠이 되겠습니다. 건칠에서 마른 옷을 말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 옷나무에서 나오는 그 칠을 이렇게 마른 옷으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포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부들꽃가루를 이렇게 이 포황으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소목이 되겠습니다. 소목으로 되어 있고요. 다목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도인이 되겠습니다. 도인, 복송화 시를 이렇게 이 도인으로 표기를 했고요. 이 복숭아 그 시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복송화 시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홍화가 되겠습니다. 홍화에서 이렇게 닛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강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강황, 대자위 큰 것은 이렇게 강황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울금이 되겠습니다. 울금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심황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금은화가 되겠습니다. 금은화로 있고 이 겨우살이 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점인제 아로 읽어도 되지만 또 현대의 그 음가에 맞게끔 읽어도 그 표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겨하살이꽃보다는 이렇게 겨우살이꽃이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루로로 되어 있습니다. 루로 표기해놓고 절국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질여가 되겠습니다. 질여, 납가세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백급입니다. 백급, 대완풀을 이렇게 이 대암, 백급을 대완풀로 이렇게 표기를 했고요. 샤상이 되겠습니다. 샤상에서 배암도라씨를 이렇게 샤, 샤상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. 배암도라씨. 그리고 천마가 되겠습니다. 천마로 이렇게 조선시대 문과로 천마에서 슈자의 조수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. 잘 봐주셔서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